지구의 둘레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지구의 둘레는 어떻게 구할 수 있었을까요? 이번 영상은 지구의 둘레를 최초로 계산한 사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의 둘레를 알아보기 전에 지구보다는 비교적 작지만 또 사람보다는 큰 이 피라미드의 높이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고대 그리스의 수학자 탈레스는 막대기로 피라미드의 높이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비례식을 이용한 것인데요. A 대 B는 C 대 D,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로 구해서 피라미드의 높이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비례식을 구해보면 피라미드의 높이 대 피라미드의 그림자 길이는 막대 길이 대 막대 그림자 길이로 피라미드의 높이는 막대 그림자 길이 분의 피라미드 그림자 길이 곱하기 막대 길이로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비례식을 완벽하게 알았는데요. 이 비례식을 가지고 지구의 둘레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지구의 둘레를 처음으로 계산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에라토스테네스입니다. 이 사람은 어떻게 지구의 둘레를 잴 수 있었을까요? 에라토스테네스는 화진날 정오가 되자 햇빛이 깊은 우물 속을 비치는 것을 보고 우물 속에 막대기를 수직으로 세워서 넣어봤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그림자가 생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을 본 에라토스테네스는 지구의 길이를 잴 수 있을 거라 예상했습니다. 또한 에라토스테네스는 시에네 마을에서는 해가 수직으로 비쳐 그림자가 생기지 않지만 925km 떨어진 알렉산드리아의 마을에서는 그림자가 생긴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따라서 에라토스테네스는 그림자가 생기는 알렉산드리아 마을에서 막대기와 그림자 사이의 각도를 재봤더니 약 7.2도였습니다. 이걸 깨달은 에라토스테네스는 두 가지의 가정을 했는데요. 첫 번째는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다. 따라서 지구에 들어오는 태양광선은 어디에서나 평행하다. 두 번째는 호의 길이는 원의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한다 라는 가정을 세웠습니다. 따라서 정리하자면 태양광선은 평행하므로 지구 중심과 막대와 그림자가 이루는 각은 엇각으로 같으며 두 점 사이의 거리 925km는 5000 스타디아라고 하는데 그 5000 스타디아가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됩니다. 중심각과 호의 길이는 비례하므로 다음과 같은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지구의 둘레 대 5000 스타디아는 360 대 7.2로 지구의 둘레는 7.2분의 360 곱하기 5000 스타디아입니다. 따라서 그가 계산한 둘레는 25만 스타디아입니다. 25만 스타디아는 46,250km로 실제 지구의 둘레인 4만 8km와 매우 근접한 수준입니다. 에라토스테네스와 현재 기술로 측정한 지구의 값이 오차가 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시에네 마을과 알렉산드리아 마을이 925km 떨어진 게 아니라 약 800km 떨어진 것이었습니다. 또한 알렉산드리아의 가정에서 지구는 완전한 구형 모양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지구는 약간 기울어진 타원 모양입니다. 지구는 구형이다라는 가정과 시에네 마을과 알렉산드리아의 거리가 조금 달랐기 때문에 그러한 오차가 생기는 겁니다. 지금처럼 발달된 측량기계도 없던 시대에 그가 정확하게 지구의 크기를 측정할 수 있었던 건 오직 수학의 힘과 그의 생각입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지금까지 에라토스테네스가 지구의 둘레를 측정하는 계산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